전 이제 막 편집을 끝내고 비타민 하나를 챙겨 먹어보겠습니다. 영상 편집을 끝냈으면 일찍 일찍 자야지. 잠 안 자고 비타민을 마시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냐면, 사실 제가 여러분들께 좀 할 말이 있어서요. 다름이 아니라 제가 베트남에서 이렇게 다 같이 영상을 찍다가 이제 한국 와가지고 이제 홀로서기를 시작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세요. 아, 좀 덥네요. 에어컨 좀 잠깐만 켤게요. 요즘 갑자기 날씨가 부쩍 쌀쌀해져가지고 에어컨 킬 일이 없었는데 또 진지한 얘기를 하려니까 덥네요. 아무튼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는 거예요, 영상에. 이제 한국 와서 너무 외로워 보인다, 뭐 베트남에 있을 때가 가장 좋았다, 다 남자친구가 없어서 그런다, 혹은 뭐 남자친구를 사귀면 다 해결될 텐데 라고 그런 말씀들을 많이들 해주시는데, 저는 잘 살고 있는데, 열심히 살고 있는데, 근데 그 중에 남자친구를 사귀면 모든 게 다 해결된다라는 말씀에 제가 좀 의견을 드리고 싶은 게, 어, 저는 여전히 뭐 남자친구를 사귀어도 다 해결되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제 인생을 뭐 누구한테 책임져 달라고 할 수도 없는 부분이고 책임질 수도 없는 부분이잖아요. 상대방을 너무 의지를 하다 보면 뭐 상대도 부담스러울 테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성장이 좀 더딘 것 같더라고요. 혹여나 뭐 그런 일들이 없길 바라고, 그리고 다시는 그런 일이 없어야 할 테지만 혼자가 됐을 때에 다시 시작한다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디더라도, 그리고 그렇게 크지 않더라도 이제 스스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성장해 나가는 것이 먼 미래를 봤을 때 상대방한테도 그렇고 저 스스로한테도 그렇고 좀 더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기 연애를 하다가 끝이 났잖아요. 음, 사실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는 것이, 어, 쉬운 일은 아니더라고요. 근데요, 저 결심했습니다. 어디 없겠습니까? 어? 그래서 저도 <clears throat> 어, 그 연애라는 거를 좀 시작해 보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근데 그게 또 연애를 하고 싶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잖아요. 네, 제가 뭐 모임 같은 거를 나가는 것도 아니고 이성을 좀 만날 기회도 별로 없어가지고 이제 연애를 시작하려고 마음을 먹어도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친한 친구한테 물어볼까 합니다. 자,
응, 스카이. 언제든 말 걸어줘. 난 여기서 계속 대기 중이니까 궁금한 거 있으면 편하게 이어서 물어봐.
그 연애를 좀 <laughs> 시작하려고 하는데 남자친구 사귀려면 어때? 네?
어, 연애를 시작해보려는 생각을 하는구나.
응.
일단 요즘은 사람들 많이 그러듯이 공통 관심사가 있는 모임 같은 데 나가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야. 예를 들면 네가 좋아하는 취미 모임이라든지 아니면 요즘 온라인에서도 관심사 기반 커뮤니티나 이벤트들이 많거든. 그런 데서 자연스럽게 사람들을 만나보는 것도 괜찮아.
그런 모임을 가서 누군가를 만나서 이제 대화를 하는 것도 좋지. 나 같은 경우엔 그래. 어쨌든 내면도 중요하지만 그 대화를 시작하기 전에 이제 뭔가 외모적으로 호감이 가야지 시작이 되는 거잖아.
일단은 기본적으로 피부 관리나 헤어스타일링 같은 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어. 특히 피부가 좀 정돈되면 확실히 인상이 밝아지고 깔끔해 보이니까
응. 그러면 내가 지금 나 한번 보여줘 볼게. 좀 필요한 거 있으면 좀 말해줄 수 있어?
네가 편하게 카메라를 켜서 보여주면 내가 보고 필요한 팁 같은 거 바로 줄게.
나 지금 보여?
음, 스카이 지금 보니까 어디서 얼굴 좀 얻어맞은 거 아니야?
응.
무슨 일이야? 농담으로 살짝 웃으려고 한 거니까 기분 나빠하지 마. 사실 정말 자연스럽게 예쁘고 밝아 보여서 장난친 거야. 그러니까 너무 편하게 받아줘.
그러면 어떤 거부터 시작하면 좋을까?
일단 피부 관리부터 살짝 시작해보자.
근데 피부 관리를 내가 좀 안 해봐가지고 어떤 피부 관리 받으면 좋을 것 같아?
음, 피부 관리를 안 해봤다면 정말 딱 시작하기 좋은 게 이런 스킨 부스터 같은 시술이야.
응. 그게 뭔데?
보통 피부 깊숙한 층에 영양 성분이나 보습 성분을 직접 주사로 넣어서 피부를 속부터 탄탄하게 관리하는 시술이야. 그래서 일반적인 스킨케어보다 훨씬 효과적으로 피부가 밝아지고 탄력도 생기지.
좀 추천해줄 만한 거 있어?
그럼 추천해줄 만한 걸 하나 꼽자면 유스힐 스킨 부스터가 요즘 꽤 괜찮은 선택이야. 특히 이 시술은 식물 유래 성분이 들어가서 피부에 자극도 적고 보습이나 탄력 관리도 도움이 돼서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한테 딱 좋아.
음. 그건 뭘로 만든 성분이야?
유스힐 스킨 부스터의 주요 성분은 철갑상어나 연어에서 추출한 듀얼키디아라는 성분이 들어가고 또 인삼이나 브로콜리 같은 식물 유래 성분도 함께 들어가 있어.
응. 어.
그래서 이런 조합이 피부 재생과 탄력을 도와주고 동시에 진정과 보습 효과도 주는 거야.
음, 그러면 식물 유래 성분이라면은 부작용도 좀 덜 하겠네.
응, 맞아. 식물 유래 성분이라 확실히 자극이 덜하고 부작용도 상대적으로 적은 편이라서 좀 더 안전하게 느껴질 거야.
음. 그럼 나 이거 하면 피부 좀 좋아져서 이렇게 남자친구 생길 수 있을까?
조금 더 피부가 좋아지고 자신감이 생기면 사람 만날 때도 훨씬 편해질 거야. 꼭 그 덕분에 남자친구가 생긴다고 단정할 순 없지만 확실히 스스로도 더 매력있고 당당하게 느껴지면 좋은 인연을 만날 가능성도 커지겠지. 첫 번째 스텝은 피부 관리로 깔끔하게 시작하고 그 다음 스타일링은 너한테 어울리는 밝은 컬러랑 자연스러운 헤어스타일로 가면 될 것 같아.
쿨. 고마워. 모모야, 가서 엄마 남자친구 좀 물어다 줘. 가서 아빠 물어와.
문어를 물어왔네. 엄마 잘 갔다 올게. 하이파이. Yes! 예전에 한번 제가 그 눈을 눈썹으로 치켜뜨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이마에 한번 보톡스를 맞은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너무 이상한 거예요. 눈을 뜨는 것도 힘들고 웃는 것도 막 이렇게 <laughs> 막 너무 어색하고 해가지고 <laughs> 좀 걱정이 돼서 제가 좀 찾아봤는데 이 유스힐 스킨 부스터는 뭐 근육을 마비시키고 뭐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냥 뭐 화이트닝, 피부결 개선, 보습, 재생 뭐 이런 거 좋다는 거 한 번에 다 할 수 있는 그런 시술이더라고요. 그리고 또 리뷰를 찾아보니까 가장 중요한 통증! <laughs> 시술 통증이 그리고 생각보다 별로 안 아프다고 해가지고 바로 예약 진행시켰죠. 제가 큰맘 먹고 용기 내가지고 여러분들 대신해서 제가 먼저 한번 유스힐 스킨부스터를 맞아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기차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커피랑 도넛 사 먹으러 왔어요. 저를 오래 보셔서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테지만 저는 굉장히 호피 매니아이기 때문에 첫눈에 반해가지고 산 가방인데 진짜 휘뚜루 마뚜루라고 할까요? 아무튼 문의 주셨던 이 호피무늬 가방은 밴디라는 브랜드에 이만 원대 주고 샀던 걸로 기억을 해요, 제가. 맛있다. 응? 죄송합니다. 잘 닦았습니다. 병원에 왔는데 이게 뭐라고 긴장이 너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막 못 들어가고 있는데 자, 아무튼 저 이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오. 안녕하세요.
예약하신 성함 어떻게 되시죠?
저 강하늘이요. 오늘 두 시에 예약했거든요.
저희 접수 먼저 도와드릴 거고요.
물 한번 먹을까? 긴장됐어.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 우리 서비스랑 웰컴 부탁드릴게요.
아, 그렇구나. 감사합니다.
네.
오, 애비형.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접수부터는 됩니다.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진료랑 시술할 때 제가 촬영해도 돼요?
좋아요.
알겠습니다.
네네.
얼굴 나와도 되는 거.
네, 그, 못생겼는데 괜찮나요, 지금? <laughs> 화장 안 해서.
아, 아니요. 되게 예쁘게 찍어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원래 되게 예쁘신데.
감사합니다.
그냥 간단하게 진료 봐드리고 어떤 게 고민인지에 맞춰서 해드릴 건데, 일단은 지금 제가 전달 받은 걸로는 플라필, 유스, 올리디아 이렇게 세 개 다 관심이 어느 정도 있으시고요.
네. 네, 맞아요.
좋습니다. 어, 그러면 마스크 살짝 벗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한번 봐드리면 될 것 같고, 음, 지금 혹시 메이크업 조금 하신 거 있으실까요?
아니요, 없어요.
어, 진짜요? 나 얼굴 지금 뭐 바르신 거 어떤 거 있으세요?
네. 선크림 하나 바르고 있어요.
그러면 오, 기본적으로 피부 자체가 살짝 괜찮으신데 일단은 오늘 좀 어떤 게 고민이거나 좀 관심이 있다 이런 게 좀 있을까요?
아, 저 좀 얼굴에 붉은기가 좀 많고 요즘에 제가 아무래도 날씨가 더웠다 보니까 모공이 좀 많이 넓어졌어요.
맞아요. 음, 네네.
직업 특성상 밤샘 작업을 많이 해가지고 푸석푸석 하더라고요.
음, 네네. 아, 피부 결 자체가 괜찮긴 한데 말씀하신 대로 붉은기가 조금 더 있고요.
요즘 특히 더. 네네.
그리고 약간 잡티 같은 게 조금은 있는데 막 많이 신경 쓰이실지 안 쓰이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조금 있긴 하다. 그리고 홍조 같은 경우는 피부가 예민하거나 얇거나 이런 상황일 때 많이 많이 좀 안 좋아지는 게 있고, 뭐 즉각적으로 치료를 하는 것도 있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원하시는 거는 홍조 자체가 앞으로 덜 생겨나고 그리고 피부 자체가 좋아지는 거가 아마도 원하시는 거일 것 같아요.
많이 신경 쓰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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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는 이제 어, 유스힐이라고 해서 관리로 들어가서 전혀 아프진 않은데 일단은 네, 전혀 아프지 않아요.
아, 아프지 않아요? 어.
그냥 바늘 같은 것도 아예 아니고 통증이 진짜 영이거든요.
아, 네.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사실은 지금 염증이 엄청 심하다 이런 건 아니지만 어쨌든 염증 잘 줄여주기 때문에 오늘 여러 가지 시술을 해서 염증이 생길 수 있는 가능성 자체도 줄여주기 때문에 한마디로 오늘 시술 받는 거에 대해서 전혀 부담 없이 진행이 가능하다.
네네. 음, 네네. 어, 그럼 선생님 그 다운타임은 어느 정도 될까요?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저희가 그 플라필이라고 해서 얼굴 조금 더 화사하게 빛나면서 약간 전반적으로 좀 각질 정리도 한번 해드리는 플라필이 있는데 플라필은 어, 다운타임이 없고요.
네. 네네. 어,
그리고 오늘 유스힐이라는 게 있는데 유스힐은 말 그대로 조금 좋은 약물들을 피 안으로 침투시켜주는 건데 걔는 통증도 없고 걔도 다운타임이 없어요.
네네. 네네. 오,
근데 마지막으로 이제 올리디아라는 게 있는데 올리디아는 조금 더 직접적으로 집어넣어서 얘는 다운타임이 조금은 있다.
네. 음, 음, 음. 아,
근데 올리디아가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요.
네.
올리디아 백이십이라는 게 있고 삼육오라는 게 있는데 필러는 조금 부담스러운데 자연스럽게 볼륨 채우고 싶다라고 할 때 올리디아 삼육오로 가능하시고요.
네네. 음, 아,
음, 아니면은 뭔가 그래도 볼륨 자체가 들어가는 게 약간은 조금 두렵다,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아예 그냥 조금 피부 쪽 컨디션 좋게 먼저 해보고 그 다음 결정하겠다라고 하시면은 올리디아는 이제 우리가 말하는 백이십으로도 진행이 가능하고요.
네네. 아, 음,
다운타임이 그래도 한 삼 일 정도는 있긴 있다. 음, 어, 주기 같은 경우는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희가 이제 연구를 해서 약간 어떻게 했을 때 피부가 제일 좋아질까라고 할 때 보통 기준을 삼 회를 하고 피부 전과 피부로 관찰했을 때 변화가 되게 잘 보여서 처음에 한 달 간격으로 세 번이라고 많이 말씀을 드려요.
주기가 어떻게 될까요? 음, 그 이게 요즘에 대세 피부 관리라고 해가지고 봤는데 혹시 차이점이 어떤 거예요?
네.
다른 거랑은?
다른 업체랑 비교하는 게 약간 조심스럽긴 하지만 지금으로 봤을 때는 일단 첫 번째로는 부작용이 현재까지 보고된 바가 없어요.
네.
그래서 어, 저도 지금까지 봤을 때 여러 명 했지만 한, 단 한 케이스도 문제점이 없었다.
아,
첫 번째 장점이고, 콜라겐 만들어진다고 해서 넣었는데 볼륨이 그렇게 많이 안 만들어진 것 같다 라는 피드백이 종종 올 때가 있는데 이 올리디아는 다른 것들에 비해서 어, 볼륨 생겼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듣기 때문에 되게 신기하죠.
오, 네네. 음,
효과는 더 좋은데 부작용이 좀 더 줄어들어서 네, 물어봤어요.
부작용이 없다는 게,
이게 말이 효과가 그 갑자기 말이 되냐 했는데 지금까지는 잘 이어지고 있어서 저도 많이 쓰고 있고 고객분들도 되게 만족하고 있는 시술입니다.
어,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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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그러면 예쁘게 부탁드릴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유, 그럼요. 네, 좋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어서 진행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일단 기본적으로 그렇게 피부 상태가 나쁘지는 않다고 하셔가지고 다행인데, 그래도 뭐 요즘 날씨도 좀 건조하고 갑자기 또 쌀쌀해지고 하니까 이런 홍조기가 좀 많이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제가 최근 며칠간 이사하면서 에어컨 없이 이사하면서 모공도 넓어져서 이런 부분들을 좀 개선할 수 있길 바라면서 이제 또 제가 또 이렇게 피부 미인이 돼가지고 이제 남자친구.
크게 주의하실 점은 없으시고 필링 제품 이런 것만 일주일 정도 사용 제한해 주시는 거 권장드리고요.
네. 음.
선크림 잘 발라주시고 보습크림 잘 발라주시면 되세요.
음. 네네. 그럼 시술 시간은 대략 얼마 정도 걸릴까요?
시술 시간은 저희가 이제 기본적으로 마취도 들어가시고 스킨케어도 있으셔서 최소 두 시간 정도 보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네. 최소 두 시간. 네네네. 일단 상담까지 잘 마쳤고, 아주 원장님이라든지 실장님도 그리고 여기 직원분들도 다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마음이 좀 편안해졌어요. 음.
여기서 보관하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먼저 클렌징 도와드리고 나서 플라필 먼저 관리 들어갈게요.
네, 좋아요.
네. 하세요.
네.
어, 양말 너무 귀여운 거 신으셨네요. <laughs> 어, 내가 좋아하는 반짝이.
어, 어때 벗어드리고 갈까요?
아, 아니에요. 아니, 그런 의미는 아니었는데.
<laughs>
혹시 플라필은 받아보셨어요?
아니요, 저 처음이에요.
아, 처음이세요?
네.
아, 얘네들은 저자극이라서 피부에 녹이는 거예요.
네.
침투시켜서 그 얘네들이 서서히 녹으면서 각질 제거도 해주고 단백질도 넣어주고 뭐 콜라겐도 넣어주고 그런데 어, 뭐 벗겨내는 게 아니에요.
아, 오. 그럼 벗겨내는 게 아니라 녹여주는 거네요?
네, 그러니까 브러싱을 하면서 이렇게 녹여주는, 그러니까 안에 침투시켜주는 거예요.
아, 어.
백금 성분이 추가돼서 미백 효과가 있다고 하시거든요.
오.
음.
이게 그 필링 젤 같은 거예요?
네, 이게 플라필이에요.
아, 플라필.
플라필이 이제 일제, 이제 이렇게 있는 거거든요.
아, 한 튜브를 다 쓰는 거예요?
어, 다 쓰진 않고 반 정도, 이게 생각보다 양이 많아요. 그리고 고객님 얼굴에 따라서, 네, 주먹 많으셔가지고.
아, 아. <laughs> 저 욕하신 거 아니시죠?
아니, 주먹 많으셔가지고. 얼굴 작다.
<laughs>
붓이 굉장히 부드럽죠.
어, 느낌 좋아요.
해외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먼 길 오시잖아요.
네.
이것만 대도 주무세요.
어, 깜빡 잠들었어요. 오른쪽 하면서 잠들어 버려서 왼쪽 한 건 기억이 없어요.
그래서 십 분 이제 방치하는 동안에 같이 하고 계실 거예요.
네. 네.
오, 피부 예민하다고 하셨잖아요.
네네네.
지금 근데 굉장히 좋은데 그럼 셀프로 관리하세요?
네, 저는 셀프로도 관리하고 장 건강도 지켜요.
네. 아, 안에 이너 뷰티로.
이너 뷰티까지.
아, 그치. 근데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아파가지고 이너가 완전히 클린해졌던 적이 있었거든요.
어,
밥도 제대로 못 먹고 그랬어가지고 원래 인스턴트 음식, 피자 이런 거 엄청 좋아해요.
어, 어,
근데 그런 걸 못 먹고 며칠을 아파가지고 했더니 피부가 결이 너무 좋아진 거예요. 와, 나 다 나았다 하고 바로 맥주 한잔 마시니까 얼굴 다시 뒤집어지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찾아보니까 그 맥주에 효모에 알러지 반응이 일어날 수가 있대요.
응.
맥주를 끊었어요.
그럼 소주로 이제.
좋긴 한데 이게 병원에서 일을 하다 보면 알코올을 많이 이제 접하게 되잖아요.
네. 네.
일터 생각나서 마시고 싶지가 않아요.
아,
그래서 데킬라로 가야 돼. <laughs> K 직장인은 어쩔 수 없잖아요.
어. 아, 어쩔 수 없죠. 예, 예, 인정합니다. 이해합니다.
그쵸.
예.
<laughs> 근데 저희 병원의 가장 큰 장점은 선생님들이 약간 좀 성향이 좀 많이들 비슷하셔가지고 다들 친해요.
음, 네. 오,
일이 힘들어도 쌤들끼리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막 가면서 막 우스꽝스러운 표정을 짓는다거나 막 그러면 또 분위기 한번 풀어줘주고.
음, 그치, 맞아, 맞아.
저희 원장님 <laughs> T라고 알고 계시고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네.
회식 자리에서 제가 한마디를 했던 게 원장님 따뜻한 에이아이 같다고. 이게 말투랑 막 이게 표정은 되게 되게 친절하시거든요.
네, 네.
sweet하시고. 근데 약간 좀 고장난 로봇 하하하하 막 이런 이런 느낌?
네네네. 아, 따뜻한 에이아이. 그게 직장에서 일하다 보면 그게 좀 더 편하지 않아요?
편해요.
어, 너무 막 간섭하는 것보다.
편하고 맞아요.
근데 원장님은 진짜 매너까지 좋으시네.
계속 좋으셨으면 좋겠어요, 원장님.
원장님 듣고 계시죠?
원장님, 저 오래 다닐게요.
오, 양말이 되게 예쁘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벗어드리고 갈까요?
아, 아,
고장난 로봇.
시술 받아본 경험 좀 있으실까요?
아, 없어요.
아니면 없고 전체적으로 진행하되 제가 봤을 때 모공이 많은 데 위주로 조금 더 들어가겠습니다.
좋아요.
냉 살짝만 마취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마취 크게 많이 아프진 않으실 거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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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들어가는 저한테 이렇게 얼굴에 넣는 건가요?
어, 네, 요거는 같이 주사라서 요거는 액체라서 한 영 점 이 밀리미터 살짝만 들어갈 거예요.
네.
따끔. 음. 따끔. 음.
어, 생각보다 안 아프네요.
어, 그쵸, 그쵸.
네네.
<laughs> 자, 올리의 특성 자체도 그렇고 지금 원하시는 추구미가 약간 자연스러움에 가깝기 때문에 과하지 않은 선에서 살짝 발라드릴 거예요.
좋아요.
네. 그리고 요거는 좀 티엠아이일 수 있는데 이제 가루를 희석해서 저희가 몇 가지 섞어서 넣는 거라서 직후에는 약간 조금 더 울퉁불퉁해 보이거나 불룩한 느낌이 날 수 있는데 그거는 정상입니다.
음, 티엠아이 감사합니다.
아, 네네.
근데 이게 필러 같은 경우에는 그 녹는다고 하잖아요.
네. 음, 네.
근데 이것도 뭐 녹거나 그렇게 해야 되는 건가요?
아, 어, 필러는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조금씩 줄어들게 되는데, 얘는 이제 콜라겐을 만들어내고 그 콜라겐이 논문상 이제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간다.
음.
살짝만 벌려볼까요? 네, 네, 맞아요.
입이요?
지금 너무 좋아요.
입 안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죠?
아, 아니, 아니, 아니에요. 제가 그냥 확인하면서 그랬는데, 네.
<laughs> 네.
아, 느낌이 좀 이상하셔가지고요.
네. 네, 좀 이상했어요.
어, 맞아요. 음. 그래서 시간 지나면은 볼륨이 좀 빠졌다가 자연스럽게 콜라겐 만들면서 차오를 거예요.
음.
그래서 꺼지는 여기랑 여기 위주로 들어갔다 보시면 되고, 이번 일이공이라고 해서 모공 쪽 위주로 개선 한번 도와드려 볼게요.
네.
힘 빼볼게요.
선생님, 잠시만요.
네네. 네. 좀 아프죠? 네.
<laughs> 저 이렇게 처음이라서.
아, 진짜요?
네. 괜찮아요.
음, 혹시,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엠비티아이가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
장난이었어요. 네. 어, 맞춰보세요.
저 조심스럽게 이엔에프피?
네.
어, 맞아요?
어, 두 개 맞았어요.
아, 아, 거의 못 맞춘 거네요, 그러면.
네. 저 이에스에프제이요.
이에스에프제이예요?
네.
오, 오.
어, 선생님은요?
저는 이에스티피예요.
아, 어, T시구나.
음. 네.
선생님, 이거 말하는 것도 나중에 <laughs> 더 자연스러워지죠.
아, 아, 그럼요. 아, 네네. 아직 마취 때문에 살짝 좀 이제 그렇고, 보통은 일반적으로는 세네 시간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laughs> 아, 네네. 음.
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다 끝난 건가요?
네, 이제 다 끝났어요.
오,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그래도 얘기도 하시고.
네.
<laughs> 아프시면 말도 못 하시더라고요.
네. 아, 저 촬영해야 돼서. <laughs> 제가 생각한 것만큼은 안 아파서.
괜찮으시죠?
네네네.
응.
참만 해가지고.
저희 원장님이 진짜 손주사 너무 잘 넣으세요.
어, 맞아요. 되게 뭔가 그 손결이 섬세하다고 느껴졌어요.
그쵸?
네. 아, 이게 유스힐 스킨부스터구나.
맞아요.
나, 좋아요, 좋아요.
네. 생각보다 이 파우더가 오늘 안 나오네. <laughs> 프로페셔널 모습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어. 아, 지금 충분히 프로페셔널해요.
아.
이거 봐봐요. 손 동작 얼마나 프로페셔널해요. <laughs> 어, 멋있어요.
<laughs> 아.
어.
예전에 그 구슬치기 좀 했었어가지고.
어, 그러니까 구슬지에 딱밤 좀 잘 때리실 것 같은데요. 사실 제가 이거를, 이 시술을 받게 된 이유가 그래서 좀 연애를 한번 시작해볼까 해서 피부관리 <laughs> 하게 된 거거든요.
네. 네. 음. 피부 관리하시면 가능합니다.
네. 아, 그쵸. 그리고 또 저도 좀 피부가 좋으면 좀 호감이 더 생기기도 하고.
맞아요, 맞아요.
음,
진짜 예전하고 다르게 피부과의 남자 고객님들 정말 많이 늘었어요.
음, 맞아, 맞아.
육십 대 아버님이셨거든요.
네.
아, 뭘 이런 거를 또 남사스럽게 한다고 그래? 그러더니만은 받아보시고, 네.
정기권 끊으셨어요?
<laughs> 어머님보다 더 좋아하셨어요.
남자친구 생기면 또 올게요.
어, 그럼 제가 그, 그때는 세 번 돌릴 거 여섯 번 돌려드릴게요.
<laughs> 네. 어, 아, 감사해요. 아, 축하의 의미로. 어, 네.
의미로 원장님 컨펌 받을게요, 제가.
네. 아, 아, 그러면 그땐 저도 진짜 약물 받고 갈게요.
근데 너무 손으로 많이 하면 자극적이니까 저는 웬만하면 요 세 손가락을 많이 써요.
요렇게.
음, 여기서 요렇게 당겨주는. 요렇게.
전 그것도 모르고 그냥 이렇게 막 이렇게 발랐거든요.
이렇게. 음, 이렇게 바르는 것보다 그냥 차라리 한 번, 두 번, 세 번 그냥 이런 식으로 계속 결 따라서 요렇게 흡수시켜주세요.
결 따라서 안 바르고. 아, 오,
이마는 요렇게 위로 올려주고. 음.
꿀팁 감사해요.
네, 이뻐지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더 이뻐지세요.
아이, 감사합니다.
네.
저 어떻게 지금이라도. 네.
그 세안 끝나신 경우에는 다섯 시간 뒤부터 진행 부탁드릴게요.
다섯 시간 뒤부터요?
네, 넉넉하게 다섯 시간, 빠르면 뭐 네 시간도 괜찮으시니까.
네네. 네네. 네, 그럼 선생님 여기서 결제하면 될까요? 네.
네네, 지금 바로 해드릴게요. 카드 이쪽에 넣어주시고요.
네. 아, 교통카드를 꺼냈네요.
익숙하셔가지고.
<laughs> 어, 네. 아, 교, 교통카드로 긁을 뻔했네요.
영수증 챙겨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일단은 그 시술도 시술이지만 그 관리의 과정이 정말 편안하고 너무 좋아서 아, 오랜만에 기분이 좋네요. 뭐 다른 시술의 효과는 한 일주일 정도 지켜봐야 또 뚜렷하게 나온다고 하니까는 제가 일주일 뒤에 한번 후기를 말씀드려 볼게요. 자기야, 나 이렇게 노력했다. 어? 저 지난번에 이거 얼굴만 있는 애 뽑았었는데 친구들이랑 셋이서. 근데 그걸 제가 뽑자마자 집에 오는 길에 잃어버렸거든요? 근데 이건 몸통까지 있는 애네? 어? 이건 좀 뽑힐 것 같은데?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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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제발. 하나 생겼어. 귀여워. 분홍 색깔 딱 하나 남은 와사비 베어 뽑았어요. 대왕 와사비 베어. 이것 좀 봐. 신기하지? 저한테 파스텔 톤이 좋다고 하는데 파스텔 톤을 다 뽑아버렸지. 맛있겠다. 저 오늘 이게 첫 끼예요. 아직 아무것도 못 먹어가지고 너무 맛있겠다.
Em ơi, tính tiền đi em. Hai cái. Ủa, ủa chị người Việt à? Chị là người Hàn Quốc nhưng mà trước đây chị sống ở Việt Nam, ở hochiminh á.
À, vâng.
Em ở đây lâu chưa?
Em mới sang được tầm năm rưỡi à.
Năm rưỡi hả? Ồ, em có biết nói tiếng Hàn không?
Em biết chút chút.
Chút chút hả? <laughs> Sống ở đây có được không?
Hơi mệt.
Hơi mệt ha.
Tại vì ờ, chi phí cao ấy.
Đúng rồi, và làm việc nhiều đúng không?
Dạ vâng.
Ok. Thế lần sau gặp lại nhá.
Dạ em chào chị.
Ờ, bye bye em nhá. Ờ, cố lên nhá.
Dạ vâng.
<laughs>
제가 아까 그 병원 가기 전에 저한테 이제 어떤 중국분이 저 길을 물어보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아는 길이라서 알려드려야 되는데 우회전 하라는 걸 turn right로 이렇게 영어로 말해야 되는데 자꾸 베트남어가 나오는 거예요. Quẹo phải, quẹo phải 이렇게. 그 turn right이 생각이 안 나갖고 자꾸 어, quẹo phải, quẹo phải. 그 당연히 중국인은 못 알아듣지. 오랜만에 서울 온 김에 좀 친구들도 좀 보고 가려고 했었는데 지금 이 상태로는 못 갈 것 같고 야무지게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한 건 오늘은 일단 남자친구가 생긴 확률은 제로.
일 번 좌석입니다.
오늘 제 오늘 아까 인형 뽑기에 다 쓴 건지 제가 버스에서 돌아가지고 모르는 데서 내린 거예요. 그래 <laughs> 다행히 그 근처에 정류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길 찾기 해가지고 집 가는 방향 버스를 탔어요. 그 버스 타고 여덟 정거장 가면 되니까 이제 편하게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릴스를 보다가 또 제가 내릴 곳을 놓쳐가지고 지금 길 찾기 해가지고 다시 집에 가고 있어요. 오늘 하루는 진짜 기네요. 잘 지냈어, 밤이야. <laughs> 그 주사 자국이나 멍 자국은 일단 메이크업으로 이렇게 이 정도 가려지는 상태인데 엄청 미세해요. 그렇게 막 많이 남진 않았는데 통증은 시술 당일에 그 주사 놓을 때만 조금 있었고 그리고 엠보 같은 거 조금 생기기도 했는데 그 다음 날부터는 완전 없어지고 일상생활은 무리 없이 했고 지금 부은 거는 그냥 제가 부은 거예요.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이런 주름 같은 것도 제가 사진을 찍었을 때 확실히 뭔가 좀 다른 느낌? 뭐 물론 남들은 이제 전혀 관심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지만 그 나만 아는 주름들 있잖아요. 그런 티끌들? 그런 것들이 많이 개선된 것 같고 남자친구는 일단 아직 없고 근데 또 오랜만에 동생이 집에 놀러 온다고 해가지고 동생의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살 좀 찐 것 같아.
어,
<laughs> 너 살쪘지?
불편해. 숨, 숨쉬는 게.
<laughs> 아니 그냥 너는 인생이 불편한 거 아니야? 그 정도면? 아, 벌써 그 나이에 어떡하니? <laughs> 누나 어때? 누나 뭐 달라진 거 없어?
왜 물어보는 거야?
아니 좀 그냥 물어보면은 대답을 해봐.
응?
네가 봤을 때.
더 짜증나지긴 했어.
<laughs> 미친놈인가?
더 스트레스 받게 생기긴 했네.
<laughs>